오늘은 갯내음이 날듯말듯 갯벌 바다가 보이는 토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태안터미널과 11.6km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이 정도면 자동차로 보통 10분 정도 걸리겠죠? 바로 토지에 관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1186번 태안군 근흥면 용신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전체 면적은 1557평인데요. 평당가를 계산해서 전체 매입을 하셔도 되고요. 3539평방미터 1070평만 매입하셔도 됩니다. 지목은 임야로 되었는데 현황은 일부만 소나무가 있고요. 나머지는 수풀림 상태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과 농림지역으로 되었는데요. 보전관리지역이 약 500평 정도 됩니다. 추가 매입 가능한 게 도로에 접한 현황 밭은 1607평방미터, 이제 486평이거든요. 그곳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곳은 현장 설명 드릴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귀농용지나 전원주택지 용도로 추천을 드리겠고요. 매매가는 평당 25만원 계산을 해서 2억 6,750만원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음악과 함께 토지와 주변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항공 영상에서 자세히 보셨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부수적인 설명 보충하고 마무리 짓는 거로 하겠습니다. 아래 마늘밭은 486평 나오고요. 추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럼 전체 면적이 1557평이 되는 겁니다. 전면에 보이는 바다 풍경 어떠십니까? 이 맑은 날 그 저녁 때 노을이 지는 모습을 보면 진짜 환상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위쪽 풀란자리 전부 매물 토지로 보시면 되고요. 뒤쪽으로 소나무 있는 곳이 약 한 470평 정도 그 면적이 나옵니다. 예전에는 농사를 지었던 걸로 보이는데요. 수년 동안 방치를 했겠죠. 풀이 아주 무성한데도 빨간 황토가 군데군데 보이는 게 보기가 좋습니다. 이곳의 단 하나 그 단점을 말씀을 드리면 산이 그 뒤편이 동쪽이 나오거든요. 동쪽이 높다면 어떤 결과가 있을까요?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해가 늦게 뜨는 거죠. 요 도로 방향이 남쪽입니다. 꼭 아셔야 될 것이 하나 있는데요. 뒤에 토지만 매입을 하실 경우는 도로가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아래 마늘밭에서 길을 터줘야 하는데 같은 집안 소유라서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도로 평수는 추가로 포함이 돼야 됩니다. 평수와 금액 조금씩 추가가 되겠죠. 상단에는 두 집도 충분히 가능하겠고요. 집을 짓고 밭을 만들고 이제 뒤편 소나무는 수종갱신을 해서 과실수 같은 조금이라도 가게에 보탬이 될 수 있는 수목을 심으면 아주 괜찮을 거로 보입니다. 분명 장단점이 다 존재하는 매물인 만큼 꼼꼼히 살펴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곳은 상수도 공급지역입니다. 가까운 해수욕장으로는 연포 해수욕장이 4km 거리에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토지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저녁 7시 전에만 전화 주신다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날마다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매물은 바다하고는 상관없는데 농막 놓기 아주 좋은 저렴한 소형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태안사랑 넘버원 현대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